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직 하나님의 직접적인 그 간섭하에서 살아가야 하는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의 간섭이 우리에게 잔소리만 하시는 자가 아니라 그 간섭의 자리 아래에서 내가 오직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지는 바로 그 성도의 본래의 자리가 창조되어졌던 우리의 본래의 모습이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되어지는 필수적인 부분이 함께 연결되어진 바로 그 모습, 그 모습을 이루기 위하여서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선물, 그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전체가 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하나 되어 함께 묶여져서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벌거벗으신 그 죽음의 자리 아래에서 함께 묶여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와 연결되어지는 것. 그래서 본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잃어버리고 빼앗겼던 자의 모습에서 회복되어지고 그것이 완전하게 되어진 자의 모습, 그것이 은혜와 평강의 자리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간섭에 의해서 완전해진 자의 모습, 이 평강의 에이레네의 바로 그 모습이 히브리어 샬롬의 자리로 우리가 그 모습과 그 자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 온전하고 충만하고 완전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 모습. 그러하기에 예수께서 우리에게 불어넣으시는 그 평강의 모습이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의 동산자락 아래에서 우리 모든 자들을 만드셨던 그 기식 있는 호흡 있는 자들을 만드실 때에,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들어있는 자를 그대로 새겨진 자의 모습으로 창조하실 때에 그 두 손으로 만들어내실 때에 하나님이 불어내으신 그 호흡의 자리가 머물러져 있는 우리의 바로 그 모습, 우리에게 평강이 있으라고 하는 것, 우리가 평안이 있으라고 하는 것, 바로 그 본래의 그 상태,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상태의 모습을 네가 그대로 가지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뜻이란 말입니다.
이걸 가지고 성도와 성도의 관계는 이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그 예배의 자리 아래에서 우리는 이 온전함의 자리를, 이 평강의 그 샬롬의 자리를 우리는 갖는 거란 말입니다. 외부에서 강사가 왔습니다. 유명한 사람이 왔습니다. 자, 손 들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단순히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의 그 샬롬의 모습은 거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 에이레네의 그 전체로 하나 되어지는 그 필수적인 부분이 완전 무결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 순간의 그 모습을 단지 우리가 웃으면서 손 흔드는 그런 안부의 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샬렘이라고 하는 그 말은 온전하지 않은 것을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는 것. 여호와 라파의 그 모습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그 온전하지 못했던 것, 그 다치고 상처받고 치유받아야 할 것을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치유하셔서 그 본래의 원래 상태의 모습으로, 그리고 그 원래 상태의 모습에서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하게끔 하셨던 그 일이 감당되어지는 그 상태의 자락으로 다시금 되돌리시는 것, 그게 회복이란 말입니다. 그 온전하지 않은 것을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는 것에 그 모습의 자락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그 샬렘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온전하지 않은 것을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시는 것, 완전한 그 모습으로 되돌리시는 것, 흠 없는 자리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되돌리시는 것, 그걸 지켜내시는 것, 이게 우리의 샬렘의 자리에, 우리의 평안의 자리에 그대로 들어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 혈루증 여인이 그 삶자락 아래에서 그 곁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 병을 낫게 하기 위하여서 그 12년의 삶들자락 아래에서 그 수많은 의사의 모습들, 그의 곁에 존재했었던 그 치유를 위하여서, 그 회복을 위하여서, 원래의 상태로 되돌려 주기 위해서 12년 전에 이 병이 나타나기 그 이전의 상태로, 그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하여서 그의 곁에는 수많은 의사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를 원래의 상태로 되돌려 주었습니까? 못했다고요. 오히려 그 속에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에게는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의 12년의 삶들 아래서는 고통만이 있었을 뿐. 그런데 그녀의 삶자락에 그녀에게 소문이 들리는 겁니다. 변치 않고 내게 그대로 찾아오시는 오직 그 한 분의 모습이, 그 모습이 자신에게 찾아오는, 자신이 있는 자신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그 발걸음의 자리의 모습을 그는 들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그 은혜와 평강의 자리로 내가 저 옷자락만이라도 만져도 내가 낫겠다라고 하는 그 옷자락의 스침의 모습 자락 아래 자기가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서 그 여인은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에게 주어진 바로 그 은혜와 평강, 오직 예수님께로만 전적으로 개입되어진 바로 그 은혜와 평강이 그녀에게 있었다고요. 그 믿음을 인정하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는 평안히 가라라고 하시는 예수님은 그 찾아오신 발걸음의 자락에 내가 저 옷깃만 만져도 그 옷깃에 스침만 있어도 내가 살겠다라고 그 옷자락의 자리를 붙들고 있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찾아오신 그 발걸음의 먼지를 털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여인이 평안히 가도록 그 구원의 삶을, 그 믿음이 함께 머물러서 그 여인을 구원한 그 구원의 삶을 평안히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네게 이 모습이 합당하다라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그 구원으로 네가 그 평안의 삶이 합당하다라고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주셨다고요. 네게 들려야 될 그 복음의 자랑, 네가 들은 그 소문의 자랑, 네가 믿고자 했던 그 예수의 모습 그대로 너는 가지고 가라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찾아오셨던 그 발걸음의 자락에 먼지를 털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여인에게 구원을 주셨다고요. 그리고 그 평안의 삶을 살도록 그 여인에게 주셨다라고요. 그렇게 회복되어지는, 그렇게 완전해지는, 온전해지는 그 삶자락의 모습이 바로 평강이란 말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샬롬의 삶자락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그 본디의 모습이 가득 차 있는, 그 원래의 모습으로 회복되어져 있는 그 온전함의 자리가 그 여인의 삶자락에 그대로 머물러져 있는. 그래서 우리가 평강을 말하고 그 샬롬을 말할 때 단순히 그 안부의 인사를 묻고 있는 안녕하세요 이 정도의 우리의 의미를 담고 있는 모습이 아니란 말입니다. 창세기 15장 16절 말씀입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여기에 가득 찬다라는 이 말이 샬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그 인사하는 모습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언약을 맺으실 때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모습을 찾으실 때에 지금 무엇을요? 그 아모리 족속의 죄악에 대해서 안녕하고 안부의 인사를 묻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제 내가 너희들을 쫓아낼 거야. 이제 너희들의 모습을 내가 없앨 거야 라고 하는 이 자리의 모습은 무엇을요? 그 죄악의 모습이 가득 찼다라고요. 그 죄악의 모습이 완전하고 그 죄악의 모습으로 이 이방의 족속의 모습이 온전해진 바로 그 모습, 그 상태란 말입니다. 그것을 우리 한글 번역 성경에는 가득 찼다라고. 안부 인사를 묻는 게 아니라고요. 그들의 상태가 그 죄의 모습으로, 그 죄의 본래 모습으로 완전해졌을 때, 그 죄의 상태로 온전해졌을 때, 그들이 그 죄의 상태, 죄의 자리의 모습으로 그들이 완벽하게 회복되었을 때, 그들은 그 자리에서 쫓겨난다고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진 언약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회복되어진 너희들의 바로 그 본래의 모습, 너희들이 취해져야 될, 너희들이 처해야 될 그 쫓겨남의 바로 그 상태로 너희들이 회복되어졌을 때 바로 그때라고요. 그게 너희들의 그 온전함의 모습이라고. 우리 성도들은 어떤 온전함의 모습을 가지고 계시는지 말씀 속에서 똑바로 살피시라고요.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허락하시고 언약 백성에게 돌려보내시는 그 땅으로 들어가게끔 되어져 있는 온전함으로 회복되어진 자인지, 아니면 그 땅에 살면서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죄악이 그 땅에서 쫓겨나지도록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진 죄의 온전한 상태로 살고 있는 자의 모습인지, 우리가 어떤 자인지 똑바로 아시란 말입니다. 내가 드리는 그 예배의 자리에서, 이 말씀의 자리에서, 성도와 성도가 만나지는 바로 그 자리에서 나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 자냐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완전한 죄의 모습이 될 때까지 그 아모리 족속을 기다리셨다고요. 죄가 씻겨지고 죄가 회복되어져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흠 없는 자의 모습이 되는 것, 분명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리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 반대편에는 무엇을요? 본디 그 자리에서 그 완전한 죄의 모습이 꽉 차지는 그 완전한, 그 온전한 죄의 모습으로 꽉 차져 있는 자, 그러하기에 그것이 그 죄의 온전한 모습으로 쫓겨나는 자가 거기에 있다고요. 십자가의 그 좌우편의 자리 아래에서 그 한편 강도와 또 다른 한편 강도의 모습과 같이 우리 성도의 자락은 내가 무엇으로 가득 차져 있는 자인지, 내가 어떻게 온전한 자의 모습을, 어떤 모양새로 온전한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라고요. 그러니 성도의 삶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모양으로도 무엇을요? 그 죄의 모습을, 그 죄악의 모습을 갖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그 범사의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되는, 범사의 모든 일이 되어져야 하는 우리 성도의 모습이라고요. 이 범사의 자락이 아모리 족속과 같이 되어지면 그 죄악이 가득 찰 때, 그 가득 차기를 기다리는 그 죄의 모습이 온전히 회복되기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심판의 자리로 들어간다고요. 그 언약 백성이 들어갈 땅에서 쫓겨나는 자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에 그 좌우에 달려 있었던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구원의 자리가 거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은 자와 구원을 받지 못한 자의 모습이 그 속에 그대로 들여져 있는 언약 백성들에게, 성도에게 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의 자리는 그 완전한 죄의 대상을 그렇게 철저하게 폭로하고 보이시는 거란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평강의 자리는, 우리 성도들의 그 샬롬의 자리는 어디에 있으십니까? 우리는 어디에 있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겁니까? 그 한편 한편 강도의 모습 아래에서, 그 폭도의 모습 아래에서, 그 죽음에 이르는 그 사형대에 올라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최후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디에 계셔야 하는 게 맞느냐는 말입니다. 온전하지 않은 것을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시는, 완전한 자리의 모습으로 이끌고 들어가시는, 이게 그 평강, 이게 그 샬롬의 자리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으로 끝을 내시는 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평강을 주시는 바로 그 모습으로, 내가 여기에 있는 이 모습으로, 그때 그 모습으로 죽은 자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찾아와 그 산자의 모습으로, 부활한 자의 모습으로 너희에게 보내주는 그 평강의 자리, 너희들은 이 평강의 숨을 쉬라고 벌리시는 바로 그 모습, 그 샬롬의 자리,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받으시겠느냐는 말입니다. 완전한 죄의 모습으로, 완전한 죄의 상태로 각성한 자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 앞에 나서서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서 그 언약의 백성들이 들어올 때에, 언약의 백성들이 나아갈 때에 쫓겨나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흠없는 자의 모습으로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게 펼쳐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 아래서 그 필수의 모습이 회복되어진 자로, 그 예수와 하나 되어진 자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져서 그 아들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고, 그래 이제 네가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의 모습으로 내가 이 땅에 보낼 때에 나의 형상과 모양이 너희들에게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그대로 있게끔 보이진 그 아들의 모습으로 내가 알겠다라고 그렇게 그 손 붙잡고 함께 나아가시는 그 성도가 될 것인지, 많은 예배자들이 무엇을 목적으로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입니까? 예수를 과연 어떤 소문으로 들었기에, 예수를 과연 어떤 소문의 자리에서 들었기에, 무엇으로 예수를 들었기에 예수에게 나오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서 예수 앞에 나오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내 믿음의 본질의 모습을 똑바로 보시라고요. 이것이 다른 복음과 바른 복음의 자리에서 판가름 나게 되는, 내가 다른 복음을 가지고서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다고 나오면 그 다른 복음이 가르치고 있는 그 예수 옷자락을 무엇을요 내가 내 이득을 위하여서 취하려고 하는 그 예수 옷자락을 내가 걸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와 동기동창의 모습을 가지고서 예수께서 왕이 되셨을 때 내가 좌우편의 자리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내가 너보다 높음의 자리, 내가 너보다 일을 더 많이 했으니까, 내가 너보다 더 능력이 있으니까 너보다 더 나음의 자리로 올라가려고 하는 왕이 되어져 있는 예수의 권세의 자락을 내가 누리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 세상을 향해서 권력과 권세를 휘두르려고 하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자들은, 신앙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다른 복음의 자락으로 가시면 안 된다고요. 그런 긍정의 회로를, 그런 희망의 회로를 돌리게 하는 그런 자리로 가시면 안 된다고요. 바로 이런 다른 복음의 자리들이 바로 우리의 그 brainwash를 감당하고 있는, 세뇌를 감당하고 있는 60년, 70년의 그 모습 자락 아래에서 이 피 묻은 복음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그 피 묻은 복음의 자락을 씻어내고 빨아내고 표백제를 뿌려서는 그 자신들의 다른 복음의 모습으로 어떻게 하면 긍정이고, 어떻게 하면 적극적인 모습이고, 어떻게 하면 이 세대주의의 모습 아래에서 우리가 그 기복신앙을 쫓아갈 것인지, 그 맘몬의 자리 아래에서 우리가 그 돈의 주인된 삶의 모습을 살고자 하는 것인지, 그렇게 다른 복음의 자락들은 가르치고 또 가르친다고요. 그렇게 그 죄악의 모습이 가득 차지도록 이 땅에서 이 자리에서 가르친다고요. 그 약속에, 그 언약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우리 성도들은 어떤 은혜와 어떤 평강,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이 내게 개입하셔서 그 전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 숨자락의 모습이 어떻게 온전하고 가득 차져 있는 자의 삶으로 살고 계시느냐는 말입니다. 인간의 숨자락으로 그 뱀과 나누었던 그 뱀의 호흡이, 그 뱀의 숨자락이 날름거렸던 그 혓바닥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지, 그 다른 복음의 모습으로 내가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 성도들은 보시란 말입니다. 분명하게 이 말씀의 자락 아래서 보이시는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도들에게 그 완전한 죄의 대상을 명백하게 보이신 그 십자가의 자리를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 내가 살고 우리가 살고 성도가 살아야 될 그 십자가의 자리를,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숨 쉬시는 그 내몰아 쉬셨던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라고 하시는 그 숨자락을 우리의 태초의 동산 아래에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어진 바로 그 모습에 불어넣으셨던 그 하나님의 숨자락을 잊지 않는 이 복음의 자리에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의 자락 아래에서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마시고 제발 다른 복음의 자리가 아닌 바른 복음의 자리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라고 하시는 이 복음의 소식을 내 앞에서 그 발등에 흙먼지를 떨어버리시고 떠나가시는 예수가 아니라 이 복음에 동참되어져서 함께 걸어가시는 정말 그 믿음이, 그 구원받은 자로 그 평안의 삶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전적인 하나님의 개입하심 아래에서 숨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의 자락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